요즘 뭐가 유행하는지 알고 계시나요? 앨리스 티비가 다 알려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오늘 저녁은 밥 먹고 제대로 먹고 싶어서 수지에 있는 고깃집에 다녀왔어요.
근데 많이 바뀌었다.
뛰면 안 되는.
많이 들어왔네. 야, 진, 이제 분위기가 완전 달라졌네.
이 건물이네.
얘야?
주차해도 돼요, 여보. 주차 등록 되니까. 음.
여기로 들어가요?
진짜돼지 광교상현점은 광교리치안오피스텔 일 층에 위치하고 있네요.
몇 시간이에요?
음, 그런 거 없이 그냥 해주나 봐요, 여기는. 식사만.
주차는 건물 지하에 하시면 되는데 주차장이 지하 오 층까지 있어서 주차 공간도 충분하고 계산 시 주차 등록을 해주시면 무료 주차 가능해 주차 걱정 안 해도 되네요. 매주 일요일은 휴무이니 참고하세요. 네이버 예약 어워즈에도 뽑힌 광교 삼 대 맛집이면서 농림축산식품부가 인증한 안심식당이기도 하네요. 매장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평일 초저녁인데도 불구하고 매장은 손님들로 거의 만석입니다.
어서오세요.
겨우 남아있는 테이블에 앉을 수 있었습니다. 바로 주문해봅니다.
목살 두 개, 껍데기 하나, 술밥 하나, 김치말이국수 하나 이렇게.
먼저 고기 먹고.
고기 먼저 하시고 제가 후식은 좀 이따 하시겠어요?
감사합니다.
바로 기본 세팅 들어갑니다. 상추는 물이 빠지는 그릇에 담겨 나오고 소금도 국내산 함초본 소금을 사용하시네요. 진짜 통목살 이 인분에 진짜 껍데기 일 인분이 나왔습니다. 도톰하니 정말 먹음직스럽게 보입니다.
그리고 이게 껍데기예요. 껍데기가 다른 집이랑은 좀 많이 다르죠? 네, 껍데기가 일반적인 껍데기가 아니고요. 이게 오겹살에서 삼겹살 부분을 떼내고 나머지 남은 부분 있잖아요. 오겹살이 원래 삼겹살이랑 껍데기랑 같이 있는 건데 그 나머지, 그러니까 오겹, 오겹살에서 삼겹살 부분 떼어내고 남은 부분이에요. 네. 그래서 보통 생긴 거 보면 항정살 같아서 항정살 같다고도 많이 표현을 하시는데 맛은 항정살 하면서도 약간 다르고, 네, 껍데기가 있어서 쫄깃쫄깃하면서도 부드럽고 이런 맛이거든요. 네, 오늘 한번 드셔보세요.
진짜 제대로 된 두툼한 통목살과 한정 수량만 판매되는 진짜 껍데기라기 정말 기대됩니다. 직원분께서 직접 구워주시니 정말 편하네요.
껍데기 너무 많이 익히면 껍데기가 너무 질겨져서 지금 굉장히 맛있어요.
껍데기부터 먹어봅니다. 콩가루에 콕 찍어 쫄깃한 게 최고네요.
비주얼이 좋네.
새송이는 이렇게 호일에 싸서 굽기 때문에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아 촉촉한 게 정말 맛있네요.
제가 불 꺼드렸는데 목살 좀만 더 익혀 드시면 돼요.
네.
네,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돼지고기가 아니라 찹스테이크 같네요. 여기에 상추소금에 콕 찍어 먹어봅니다. 이번에는 상추쌈으로 먹어봅니다. 볼륨감 빵빵한 계란찜만 봐도 숙련된 맛집이라는 걸 알 수 있네요. 시원한 게 먹고 싶어서 김치말이 국수도 주문했는데 살얼음이 동동 띄어진 게 마무리 메뉴로 완전 딱입니다. 다른 집 된장술밥에 비해 국물이 넉넉해서 개인적으로 정말 좋았어요. 냄새도 완전 구수하니 좋네요. 편한 주차, 깔끔한 인테리어, 친절한 서비스도 좋았지만 고기 맛 하나만으로도 너무 훌륭한 광교 맛집, 진짜돼지 강추입니다. 굳이 매장에 안 가셔도 알 수 있습니다. 앨리스티비가 대신 가드릴게요. 밑에 있는 구독은 무료입니다. 꼭 눌러주세요.